서울 잘 잤어? 서울아. 추추기. 추추기. 죽였다. 가봐. 추추가. 추추가. 추추기 어딨어? 추추기. 서울이 왜 거기 들어가 있어? 왜? 왜 거기 들어가 있어? 배고파? 나? 나와. 알지.
어머, 오도 가도 못해 지금. 이리 와. 옳지. 옳지. 가자. 글로 가자. 옳지. 옳지. 영이? 옳지. 가자. 가자. 저기 있다. 영이 어딨어? 가자. 뛰어. 진영 언니!
이거 광고 아님. 내돈내산.
<laughs> 와.
내 돈 되게 많이 씀. 비타민 B complex.
<laughs>
에너지를 위한.
기다려.
음, 참기름 냄새가 엄청.
배를 바라보는 이떨. 이떨, 이떨?
맛있어? 가자. 어머, 귀여워.
아, 너무 재밌어.
따올. 어우, 시원해.
어, 서울이 잘 들어오네. 우리 다 여기 들어갈 건데.
오. 음, 너무 깊어? 웃으면서, 웃으면서. 어이구, 잘해. 아이고, 잘해. 옳지. 누나한테 와. 어이구, 잘해. 괜찮아?
어, 우리 서울이 용감하네.
<laughs> 옳지. 가자. 언니, 얘 봐요. 여기만 젖었어.
할 수 있어.
용이, 용이, 용기 낸다.
이리 와, 할 수 있어. 누나한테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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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하네. 이리 와, 괜찮아? 옳지. 옳지. 영이 어디 있어, 영이. 영이한테 가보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그럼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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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더 이상 못 들어와. 어. 서울이 뭘 걸려.
<laughs>
일로 와. 언니한테 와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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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영이! 가자! 언니가! 아이고, 예뻐. 서울이한테 놀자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이리 와, 이리 와. 서울 안녕.
여기에 의자 놓고 발 담그고 앉아있고 싶다.
아, 너무 좋다. 옳지, 이리 와. 옳지. 안아, 누나 안아. 갈게, 그럼. 안녕. 갈게. 옳지. 옳지, 이리 와. 이거 뭐야? 헉? 이거 뭐? 이거 뭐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이리 와. 까까, 자. 터치, 터치. 터치, 까까 터치. 이리 와.
영이! 이리 와! 땅 판다.
땅 파고 싶은데.
땅 파고 싶은데 서울이가 쫓아. 아, 잘했네! 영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이렇게?
<laughs> 잠깐만, 저기. 같은 옷 다른 핏. 같은 옷 다른 핏.
잠깐만, 이거 맞아요?
자, 너무 커서 그래. 목 있는 데를 한 번 더 접어줘. 크게 접어줘, 크게.
호이!
어. 그렇지.
아, 더.
서울이한테 크네. 그래도 감기 걸리는 것보단 나니까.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그래도 이거 입으면은 안 추워, 지금. 바람이 좀 추, 감기 걸릴 수도 있어.
어, 예뻐.
어, 너무 귀엽다.
어, 예뻐.
영희 너무 귀여워. 어, 저 눈 반짝거리는 거.
애기 같아 보이는데.
아, 너무 멋있다. 아, 이거랑 샌드위치 냄새가 어우러져서 지금. 음.